잘못하면 안경이 틀어지거나 휘어질 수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안경을 잡는 방법이 있거든요. 16년차 안경사인 제가 더러운 안경을 새 안경으로 깨끗하게 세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의 온도는 꼭 찬물로만 사용해주세요. 중성세제를 준비해주시고 세제를 안경렌즈에 직접 닿게 하면 안경렌즈 코팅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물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주세요. 비누는 안됩니다. 알칼리 성분 때문에 안경렌즈 코팅을 상하게 할 수 있으니 절대 쓰지 마세요. 거품을 내주세요. 안경을 넣어줍니다. 안경은 이렇게 가볍게 문질문질 해주시면 돼요. 약간 샤워한다는 느낌? 다리도 이렇게 닦아주시고, 닦아주실 때 코받침 부위도 이렇게 닦아주세요. 코받침이나 이 다리 부분 안쪽에 유분이 계속 쌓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부분이 말끔하게 세척이 되는 거예요. 평소에 안경 닦기 천으로 문질문질 이렇게 잘 닦았는데도 닦으면 닦을수록 오히려 더 더러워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안경 닦기에 유분이 쌓이고 그 유분이 쌓인 상태에서 이 안경을 닦으면 계속 더러워지겠죠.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 안경테에 쌓인 유분을 세척하는 게 더 청결하고 안경 닦기 천도 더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받침 있는 안경테도 한번 세척을 해볼게요. 얘도 똑같이 이렇게 샤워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똑같이 안경 렌즈의 면을 손으로 문질문질 해주시고, 코받침, 그다음에 다리 닦아주세요. 가볍게 이 정도로 닦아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혹시 남아있을 거품기를 완벽하게 제거해 주셔야 해요. 흐르는 찬물에 충분히 헹궈줄게요. 이렇게 보시면 깨끗해졌죠? 세척은 다 끝났어요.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 볼게요. 안경을 세척했는데 안경이 틀어진다. 그러면 정말 귀찮지 않나요? 잘못하면 안경이 틀어지거나 휘어질 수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안경을 잡는 방법이 있거든요. 꼭 이렇게 해주셔야지 안경이 틀어지거나 휘어지지 않아요. 안경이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 줄게요. 톡톡톡 제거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제거를 한 다음에 한쪽 손으로 감싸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다른 손으로는 안경 닦기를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안경을 닦아주세요. 그리고 여기 브릿지 살짝 닦아주시고 반대편으로 이쪽 양쪽 손을 전체적으로 잡아준다는 느낌이 중요해요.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바깥쪽으로 물기가 있는지 보면서 이렇게 닦아주세요. 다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한 번에 닦아주시면 돼요. 여기 다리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이렇게 깨끗하게 안경이 닦아졌습니다. 깨끗하죠? 메탈 안경 같은 경우도 똑같이 다리의 양쪽 끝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톡톡톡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안경테의 물기를 제거할 때 어디를 잡고 물기를 제거하는지가 진짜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잘못 잡으면 안경이 틀어집니다. 그리고 휘어지고요. 정말 운이 나쁘면 부러질 수도 있어요. 뿔테 같은 경우는 잘 틀어지지 않는데요. 이 메탈 안경은 이 부분을 브릿지라고 하는데요. 렌즈와 브릿지 사이에는 땜을 하는 공정이 있거든요.
땜 부위가 약하니 꼭 주의해주세요.
힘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가볍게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브릿지를 잡으시고 감싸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만 잡아주세요. 힘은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털어준다는 느낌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세요. 브릿지 닦아주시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쓸어주듯이 닦아줍니다. 이렇게 살짝 한 방향으로 닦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한 방향으로 닦는 이유는 완벽한 물기 제거와 먼지가 덜 묻는 방법이니 이렇게 닦아주세요. 양쪽 다리를 이렇게 닦아주시고 endpiece부터 팁까지 끝까지 닦아주시고 반대편도 이렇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물기 세척 순서는 한쪽 안경 렌즈 닦으시고 그다음에 브릿지 닦아주시고 다른 안경 렌즈 쪽 닦아주시고 양쪽 다리 순으로 닦아주시면 되세요. 깨끗하게 안경이 닦아졌어요. 정말 깨끗하지 않나요?
앞으로 주기적으로 저와 함께 세척해봐요.
잘못 잡으면 휘어지고 틀어지고 부러집니다. 안경테를 잡을 때는 꼭 주의해주세요.
가장 이상적인 세척 주기는 2주에 한 번 정도예요. 이렇게 관리하신다면 안경을 더 청결하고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막상 안경을 또 닦으려고 하면 생각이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이 영상을 보면서 다시 세척해보세요. 다음에 또 보기로 해요.